이천이십오 년 제십구 회 프레데리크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의 결과가 발표되면서 폴란드 음악계에 큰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에릭 루가 일 위를 차지했지만 결과 발표 직후 바르샤바 국립 필하모니홀에는 박수가 아닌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관객들은 손뼉 대신 침묵으로 반응했고, 이는 폴란드 언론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거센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TVP Kultura의 전문가들은 이번 결과를 두고 끔찍한 결과, 쇼팽 음악에 대한 희화화라고 비판했습니다. 음악 비평가 얀 포피스는 이건 그야말로 끔찍함의 제곱기라고 표현했고, 피아니스트 요안나 와브리노비치우스트는 예상치 못한 결과라며 실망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중국의 루티안야오와 일본의 쿠와하라 시오리가 사 위에 그친 것을 두고 스튜디오의 모든 이들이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했던 두 연주자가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음악 해설가 카롤 라지보노비치는 에릭 루의 연주에는 많은 아쉬움이 남았다고 지적하며 이 차, 삼 차 예선을 거치는 동안에도 그가 결승까지 올라갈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얀 포피스는 이번 연주를 안티 폴로네즈, 안티 마주르카라고 평가했고, 라지보노비치는 이건 거의 패러디 수준이라고 일갈했습니다. 요안나 유스트 교수는 에릭 루에 대해서는 특별한 기대를 갖지 않았다며 그가 과거 보여줬던 해석들을 떠올려봤을 때 이번 우승은 놀라운 결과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에릭 루의 우승은 단순한 논쟁을 넘어 쇼팽 콩쿠르의 권위와 심사 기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번 제십구 회 쇼팽 콩쿠르의 결과는 향후 수년간 클래식 음악계에서 회자될 역사적인 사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